여러분 반갑습니다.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. 오늘은 담마의 노래 백육십일 쪽 두 번째 게송입니다. 그대들은 성불할 미래 부처요. 나는 이미 성불한 오늘의 부처. 항상 이와 같이 믿는 마음 간절하다면 계는 이미 구족하여 남음이 없네. 법망경 보살계 포살본의 게송입니다. 이게 이제 법망경은 화엄경의 어떤 축약본이다, 뭐 이렇게 얘기해요. 화엄사상이 여기 다 들어있죠. 화엄사상에 따르면은 본래 부처님은 법신불이에요. 청정법신 비로자나불이 진짜 부처고, 원만보신 노사나불은 음성으로 나투신 부처고, 그래서 이 법망경에서 음성으로 설하는 부처님이 노사나불이 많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그래도 또 사람들이 믿지 않고 보지 못하니까 육신으로 나투어서 설하시는 부처님이 천백억 화신 석가모니불이다. 이거죠. 그러니까 오리지널 몸은 법신입니다. 법신. 법신의 아바타가 노사나불이고, 또 노사나불의 아바타가 석가모니불인 거예요. 그래서 천백억 화신 석가모니불 이렇게 얘기하죠. 아바타가 자그마치 그냥 하나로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천백억 개의 분신으로 나타난 아바타. 그게 석가모니불이다. 이 소리입니다. 굉장한 얘기죠. 법망경도 화엄경하고 상통합니다. 거기서. 그래서 그대들은 성불할 미래부처요. 우리 중생들은 성불할 미래부처고, 나는 이미 성불한 오늘의 부처. 이건 여기서의 나는 이제 석가모니불입니다. 석가모니 부처님은 이제 이 당시 그 금시대에 이제 성불하셨고, 우리는 모두 미래의 성불이에요. 미래 부처. 언제냐? 어, 아무리 늦어도 오십육억 칠천만 년 후에는 다 성불합니다. <laughs> 부처님께서 예견하셨고, 그게 바로 언제냐면 마이트레야 미륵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삼전 법륜을 굴려서 모든 인류를 다 성불케 한다. 이렇게 하셨어요.
인류의 미래는 이렇게 보면 참 굉장히 밝아요. 어, 앞으로 물론 뭐, 어, 성주개공을 계속 하겠지만 뭐 늘어났다 줄었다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. 모든 존재는 무상하기 때문에 변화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뭐 좀 번성했다가 또 좀 줄어들었다가 이, 이게 이제 계속됩니다. 오십육억 칠천만 년까지. 그래서 그때 가면은 어쨌든 모든 인류가 다 성불한다. 그래서 여기서 그대들은 성불할 미래 부처요. 이렇게 했죠. 그 다음에 석가모니 부처님은 이미 성불한 오늘의 부처. 항상 이와 같이 믿는 마음 간절하다면 계는 이미 구족하여 남음이 없네. 예. 우리가 이제 본래 부처다 이거죠. 우리 본래 부처인데 우리도 다 우리가 다 어디서 왔냐면은 청정법신 비로자나 불자리에서 온 거예요. <laughs> 다. 그래서 이제 본래 부처인데 지금 이제 중생 연습을 하려고 이 아바타, 아바타의 몸을 받아가지고 나온 거예요. 그래서 항상 제가 드리는 말씀이 몸과 마음은 아바타다. 관찰자가 진짜 나다. 그래서 이 몸과 마음을 아바타로 보는 연습을 꾸준히 해야 되는 거예요. 이거를 이제 하면은 좀 빨리 성불하는 것이고, 이거를 이제 게을리하면 오십육억 칠천만 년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. 언제 하는 게 좋을까요? 금생에 하는 게 좋을까요? 오십육억 칠천만 년 후에 하는 게 좋을까요? 이 몸과 마음은 아바타, 관찰자가 진짜나. 그래서 자꾸 관찰자 입장에서는 연습을 하는 거. 이게 굉장히 그 좋은 수행법이죠. 뭐 아바타가 아프구나, 아바타가 근심 걱정하는구나, 이렇게 관찰하는 연습을 자꾸 해야 여러분들이 성불이 당겨집니다. 마원야 바랍니다.